안녕, 길라야. 길라예요. 오늘은 저희가 오늘의 하루를 찍어볼 거예요. 아, 잠깐만. 너 보기 전에 구독과 좋아요 꾹 눌러주세요. 알림 설정 필수. 그러면 놀러 가가싱.
조심해.
야, 우리 같이 뛰어 하는 거 하자. 그거 아닌데 거기? 여긴데? 십오 분 동안 내가 놀 거야. 올라오면 안 돼. 올라오면 안 돼. 아까 규칙 지켜야 돼. 아빠 올라오면 안 돼.
같이 놀자. 같이 놀자. 그냥 여기 안
미안해.
이제 놀고 왔습니다. 와, 진짜 신나게 놀았어요.
이제는
그러면 이따가 이제 마트로 고고.
이따가 만나요.
자, 우리가 이제 마트도 갔다 왔거든요.
자, 이제
마트도 갔다 왔으니까 이제 집으로 갈게요. 고고.
점심 먹을게요.
점심 먹으러 가.
자, 이제
자, 이제 저녁을 저녁을 먹으러 돌아왔어요. 근데 고기를 먹을 거거든요. 근데 고기 구우려면 시간이 걸리니까 집 앞으로 고기 나와라.
이게 나와라 뿅.
뿅! 뿅!
우와, 고기다.
와. 한번 먹을게요. 조금 이제 먹어볼게요. 음, 맛있겠다. 냄새가 진짜 좋아요.
냄새 짱 좋아.
좀 조금만. 이거. 조금 찍어 먹어라.
잠깐만, 이거 섞어야 돼.
음, 맛있는데?
이거 섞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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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섞어.
음, 진짜 부드럽고 맛있어.
짜.
아, 음, 음,
음.
음, 뭐야?
조금 끊어서 먹어.
왜? 아, 왜?
조금씩 끊어 먹어. 아, 그럼 이렇게 하자.
너무 그래.
고기 한 개 다 먹으면 끄고, 그 다음에
지금 아직도 촬영 중이야?
응?
촬영 중이야?
아, 고기 한 개 다 먹으면 이렇게 다 먹고, 그 다음에 저런 거 그다음에 한 개 다 먹으면 그냥 한 개 끝.
사용되네.
오케이? 응, 응, 뭐, 조금 깔끔하고 크다. 음, 알겠어. 음, 고기가 진짜 맛있어요. 루돌프 따뜻가는. 아, 루돌프 따뜻고는 이거지. 루돌프 따뜻고는.
어떻게 알았지?
음, 음, 진짜 맛있어.
응.
음,
이따가 만나요.
이번엔 소세지!
소세지.
짱콩 땅콩. 음, 너무 맛있어.
음.
소세지가 아니라 닭다리 갈비를 먹는 거야. 음, 정말. 음, 저 소세지 딱딱해. <laughs> 아, 나 이번에 막 이렇게 먹고 있는데, 나 진짜 입이 커서 이렇게 먹을 수 있는데 너무 <laughs> 너무 커가지고.
진짜 막,
음,
음,
꿀꿀 너무 맛있어. 너무. 친구들도 한번 이렇게 먹어보자. 이렇게 먹으니까 더 맛있어요.
먹어봐요, 먹어봐요. 뭐라고요? 맛있다고요? 아, 너무 잘 됐다. 우리 아빠가 어찌나 이렇게 많이 고기를 잘 구우시나.
고기 얼마나 뜨거운데?
너무 맛있죠? 그래도 고기 먹어야 해.
아, 이제 다시 간식을 먹으러 돌아왔어요. 아까 우리가 마트를 갔다고 했잖아요.
아까 전에
그거는 바로 짜잔 이거예요. 소개를 해볼게요. 이거는 먼저 짜잔 칙톡 젤리 두 개.
틱톡 젤리 두 개,
그리고 요거는 깨비 버블 젤리. 그리고 이번에는 깨비 기내 도시락 젤리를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모양 젤리.
모양 젤리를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제 가위를 갖고 올게요. 가위.
저는 틱톡 젤리부터.
가위 갖고 왔어요. 이제 저는 틱톡 젤리부터 먹을게요.
나도 잘라.
근데 이거 안 잘라.
오, 형들 근데 이거 진짜 많아요. 이걸 제가 아까 세어봤는데 이거 여덟 개예요.
자, 하나, 둘, 셋.
여덟 개, 여덟 개예요.
우와, 진짜 많아. 한번 다도 세볼게요. 하나, 둘, 셋, 넷, 다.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여덟 개.
비가 내립니다.
제가 먼저 해볼게요. 그럼 저는 요 노란색 포도.
예, 내 거.
자, 이거 한번 해볼게요. 내가 먼저 한다.
안 해?
아, 아파, 아파.
저는 이거야.
아, 아파. 나 압력 없어서 너무 아파. 아, 너 먼저 해봐. 아, 터질 것 같아. 그럼 우리 가위로 잘릴까?
안 가.
아, 내가 먼저 해볼게. 아, 아!
어, 이거 왜 이렇게 안 터져?
이거 왜 이렇게 안 잘라져? 그럼 이 딸기를 해볼게요. 어, 안, 안 돼. 진짜 잘 잘렸는데 안 가. 우와! <laughs> 잘했어. 오, 한 입 먹을게. 음, 너도. 아.
<laughs>
약 같아, 약 같다, 약 같다. 자, 저도.
음, 오!
진짜 맛있다. 나도 그럼 파인애플.
아, 아니, 여기, 여기 부분, 여기 부분 꾹 눌러.
이것도 이렇게 짜자, 그냥. 남은 건 먹고.
자, 여기를 잘라볼게요.
아, 아. 맛있어.
오. 와! 아. 한 개는 다행히 숟가락에 떨어졌습니다. 음. 그리고 딴 거!
<laughs>
오. 탱글탱글 하고요.
어.
제가 하려고 했던 요거 진짜 안 된다. 어! 띠로리 띠로리 어디도 지금 살고 있습니다. 가위를 잘라볼게요. 음, 한 개 먹었고요. 저도 이걸 먹게요. 너무 책상에 들어오는 거 아니야? 자, 긴급상황 물티슈 지금 갖고 와야 합니다. 집에서 이런 거 절대로 따라하지 마세요. 꼭 그릇 준비하고, 안 그러면 엄마한테 박살 납니다. 주의 주의. 그러다가 제, 제가 제일 아끼는 걸 핸드폰에 묻을 수도 있습니다. 그래서 핸드폰 망가 그냥 그냥 완전.
가위도 주의하세요.
아, 여기 핸드폰에 조금 탔어요.
조심해요.
잠깐만. 오! 난 가위로 잘릴 거야.
어, 이거
여기를 잘라줄게요. 틱틱 젤리가 너무 안 돼. 이건 너무. 우와, 꿀젤리 같아요. 봐봐요.
안 되는데?
음, 진짜 맛있어, 이거.
그냥, 어,
음. 그리고 요 딸기도.
우와.
음. 오, 손부터 씻을게요.
응.
우와, 잠깐만.
자, 이제 이 딸기.
우와. 남은 건 내가
여기 또 잘라줄게. 뭐 하는 거야?
한번 지금 섞어줄게요. 여기 있는 껍질. 어. 섞어, 섞어. 우와, 색깔 진짜 예쁘다. 내가 섞고 있을게. 이거 보세요, 진짜.
아! <laughs>
이거 먹어. 괜찮아.
뭐 하는 거야?
아우.
<laughs>
<laughs> 이건 너 먹고 있어. 나도, 나도.
음.
<laughs> 내가 내가 나왔다.
이제 이, 이거 남은 거는 닦아주도록 하겠습니다.
나도.
절대 따라하지 마세요. 진짜 저희도 엄마한테 방금 혼났어요.
이거 절대 따라하지 마.
친구들을 위해 하루를 찍으려면 이렇게 할 수밖에 없어요.
그리고 이제 버블 젤리를 먹어볼게요.
친구들을 위해서. 저도 이제 저는 이제 진짜 기대되는 이걸 먹어볼게요.
버블 젤리. 가위.
가위 배달 왔습니다.
어, 너무 기대돼. 빨대가 이렇게 두 개씩 있어. 어.
여기 설명서가 있어요. 근데 내가 설명서를 뜯어버렸네. 이거. 오! 미니 도시락 귀여워.
설명서를 봐볼게요.
미니 도시락. 미니 도시락 끝.
이걸 일단 열고 횡횡 돌리라는데 이걸 까고.
으, 이거 안 되는데?
안 까고. 잠깐만요. 이거 열어주세요. 이거 안 잘려.
아, 구멍을 열자.
우와!
우와. 와! 소스까지 들어가 있었죠. 그리고 이렇게 있고, 어머, 귀여워. 이렇게 미니 것도 있어요.
아, 이거 뭐야?
친구들부터 보세요.
아, 뜨거워.
냄새가 좋은데?
제발 열려라. 어!
응? 뭔가 파란색이 보이기 시작했습니다.
우리 오늘 하루는 정말 미친 것 같은데.
우와! 와! 우와! 맛있다.
아, 제발 이것만 뜯어. 내 인생에서.
이거 뜯어줬으면 좋겠는데. 음, 왜 안 뜯어질까요, 여러분? 이거 누가 뜯어줘야겠다.
아,
아빠 이거
절대 집에서 따라하지 마세요.
조심해요. 거기 안에 젤리 같은 거 아니에요. 도시락이에요.
자, 요걸 이렇게 닦아주고요. 이거 완전 끈적해, 완전. 이 버블 젤리 막 밀티슈에도 묻고. 일단 먼저 이걸 돌리라는. 이렇게 돌려.
짜잔! 이렇게 있습니다.
에?
이거 먹어볼게요.
이렇게 하고.
아, 여기 젤리!
아, 그냥 불어볼게요.
젤리인가?
이거 부는 거거든요.
이거 뭐지?
어, 그런데?
잠깐만. 아, 빨대 때문에 안 보여.
아, 이거 어떻게 하는 건지 설명서로 봐야 되는데?
이거 어떻게 하는 거야?
약간 이거를 에?
돌려, 돌려.
어떻게 하는 거지?
돌리고.
일단은
놔봐. 이렇게, 이렇게 하라는데.
아, 근데 이거 너무 시다. 사서 이거 이렇게 뭐 하는 거야?
으아!
아, 엄마 아빠
이게 뭐야?
딸 빨리 닦아야 돼.
오! 됐어.
이 젤리를 에?
에, 에.
저는 그냥 어,
맛은 좋은데 이게 안 된다고요. 어우, 너무 끈적해.
우와,
진짜 짜증나.
어, 응. 두부같이 생그래. 잠깐만요, 여러분.
우와. 응? 먹을 수 없는데?
이거 두부같이 되는데요?
어, 아이.
어, 잠깐.
이게 슬라임 그 바풍 맛 가요.
먹어야 되는데, 나 이거 먹어야 되는데 먹는 거 아니겠지?
아, 자, 이거 안 먹어진다.
오, 맛있다.
아, 먹고 싶어.
이거를 여기다가 슈.
음, 맛있어.
음. 음. 이거를 음.
음.
진짜 맛있어. 어, 진짜 맛있다.
아, 이거 좀 살려줘. 나 좀 어떻게 해야 돼.
음, 좀 잘라줄게요. 이 미니 칼로. 이렇게 좀 잘라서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음, 너무 끈적한데?
잘라서, 야, 초밥 좀 먹고 있다.
잠깐만요. 아, 먹지 마. 이거 죽을 수도 있어.
음, 맛있는데?
야, 이 책상 어떡하지, 진짜. 끈적이들 모두 사라져.
이렇게 잘라주고,
어.
잘라준 다음에, 자, 이, 이. 맛은 엄청 좋은데, 우리 한번 바꿔 먹어보자. 나 너무 괴로워. 알았어. 아, 싫어.
아, 왜? 나 너무 괴로워.
이렇게 소스에 찍어서 먹어야 돼. 짜잔, 이렇게 소스에 찍어서. 음, 음, 안 돼, 안 돼.
나도, 나도 먹어볼래. 아니, 나 너무 괴로운데.
또 해볼래, 그럼.
먹을래.
어떤 맛이야?
맛있어.
꿀꿀.
응? 근데 먹으려고 하면 진짜 자꾸만 안 먹어져.
응? 이거 소스에 찍어서 고.
진짜 맛있어.
<laughs> 진짜 짜증난다. 음, 맛있군. 내가 이걸 사기 잘했군. 음, 맛있네요. 진짜 맛있어.
응.
칼로 다시 잘라서 이 미니 칼로.
어?
미니 칼로 잘라줄게요.
돌돌돌돌돌.
미니 칼, 어떻게 먹는 거냐면, 일단은 이 핑크색에다 가루를 넣고,
아, 나 이거 안 먹을래. 틱톡 젤리 먹어야지.
그리고 이제 이 미니 칼로 썰었으면 이제 이걸, 이게 뭔가 탱글탱글하거든. 이것만 탱글탱글. 이게 잘 안 씹히네. 에, 이거 미끄러운데요? 이거 잘못 만들었어요. 그냥 손으로 하겠습니다. 이거를 여기 이렇게 찍어서,
왜? 나는 만
음, 이번에 크기를 진짜 크게 만들어요.
진짜 맛있어. 우리 여기다가 좀 가루 좀 뿌려보자.
아니, 조금 작게 이렇게 잘라준 다음에, 에, 에, 그렇게 안 잘라져.
예, 맛없어.
이야, 이, 이, 이.
여러분, 조심!
왜 안 되는 거야? 음. 아, 잠깐만요. 죄송해요. 그냥 이걸 아예 딱 해서 슈
그냥 그거 거기다가 말아, 소스에다가.
말려고 하면 너무 미끄럽잖아. 응, 됐다.
그럼 손으로 잠깐 집어서 말아.
음.
음, 여러분 한번 먹어보세요.
아,
대신 되게 더럽다는 건 알고 먹어보세요. 아, 아 이거 왜 이렇게 잘라? 그냥 이걸로. 음, 오케이. 나는 이거 말고 틱톡 젤리나 이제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오, 오. 안 돼! 와! 아, 진짜 오늘 왜, 오늘의 하루는 왜 이렇게 날린 것 같아. 옛날에는 안 그랬는데, 여러분 저희가 매일매일 이런 거 아닙니다. 사고는 많이 치지만. 우리가 매일매일 이러죠. 아우 진짜 나 왜 이렇게 더럽게 먹는 거야. 오케이. 너무, 아, 너무 끈적끈적하다, 손이.
아, 내 무릎을 밟고 있어.
이거 봐봐요. 하늘에서. 으. 어, 안 잘라. 오! 음, 음. 자, 봐보세요. 맛있는데, 이거? 보라색? 아, 왜 나한테 한 개밖에 없는 거야. 에, 나 소스 우리 여기다가 뿌리자. 그리고. 그 소스야. 그래. 아직 안 됐어.
맞아.
저 우리만의 장난.
마지막으로 섞어야 돼. 야, 너 것도 해.
난 소스 지금 뿌릴게요. 소스 나갑니다.
아직 아니야, 아직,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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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직 아니야.
소스가 아니야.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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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게 아니라 다 하고 해야지.
아이, 왜 같이 그냥. 응.
근데 이 딸기 마지막인데 왜, 왜 딸기 마지막이니까.
네. 휴, 살았다. 잠깐만요, 생각아. 갑자기 왜 이렇게 잘 잘랐지?
왔어요.
가줄래, 친구야. 오.
이제 곧 있으면 섞을 시간이 온다.
어.
이건 버리고 올게요. 어우. 이걸 내가 왜 샀어? 옛날에도 버려놨었어.
음.
너무 끄덕해.
음, 맛있다, 맛있다.
안 돼!
진짜 우리가 사고 치고 있네.
으.
오늘 사고 끝이 정말 없네요. 진짜 탱글탱글. 와! 섞으면 어떤 색깔이 될까? 정말 알록달록해.
음, 맛있다, 맛있다.
탱탱탱탱탱탱 탱탱탱
응, 아빠 궁뎅이 소리. 오.
에? 탱탱탱탱탱탱탱 탱탱탱 탱탱탱.
어? 이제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아니 아니 섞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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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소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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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다 부어.
끄고, 알았어, 이제.
아, 소스를 숟가락에다가 묻 이렇게 이렇게 이렇게.
소스. 아니야, 아니야, 아니야. 아니, 아니, 이거, 아니, 포크가 어디 갔대? 그냥 칼로 하겠습니다. 자, 소스 나갑니다.
뭐야?
별로 없어. 내가 다 찍어 먹어가지고. 소스, 호이, 호이, 호이.
일단 그냥 먹자.
소스.
자, 제가 먼저 한 입 먹어.
얼마나 맛있,
짜잔.
맛이 어때?
음, 너무 맛있다. 진짜 맛있어.
짜잔. 아니, 감이 있는 부분, 그 감 달콤한데?
나는 이 초록색 부분이 맛. 진짜 맛있어.
음.
그러면 이따가 다음 시간으로.
이제, 이제 잘 시간이에요.
이제 잘 시간이에요.
오늘 동안 오늘의 하루 끝.
오늘의 하루
그러면 안녕.
안녕
구독과 좋아요 꾹꾹 눌러주세요.
했잖아.
안녕. 안녕.